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아쉽지만 다른 기회를 얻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언제나 좋은 환경을 누릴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. 그럼에도 오늘을 즐길 수 있는 이 시간에 감사합니다. 시간이 지남에 많은 점들이 개선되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 덕분에 매 순간에 나의 선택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무사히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합니다. 시원한 바람 덕분에 기분 좋은 저녁을 보내어 감사합니다. 매일의 하루를 온전히 즐기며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당연하지만 항상 곁에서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에 언제나 감사합니다.